가족과 함께 랭글러를 타고 단양으로 다녀왔습니다. 리모컨의 원격 시동 기능 버튼을 활성화시켰는데 10m가 넘는 거리임에도 작동이 잘 됐습니다. 사이드 스텝이 없는 랭글러 루비콘이라 딸아이 혼자서 타기에는 아직 힘들어 보입니다.
안녕 해줘, 다솜아.
랭글러 루비콘의 연비를 확인하기 위해서 출발 전 트립 컴퓨터를 초기화시켜줍니다. 무선 카플레이를 이용해서 저는 네이버 지도를 주로 사용합니다. 목적지는 단양에 위치한 고수동굴, 주행시간은 약 2시간, 거리는 165km로 나왔습니다. 랭글러를 타고 떠나봅니다.
다솜아,
응.
어, 이 차 어떤 게 좋아?
빨간색 차.
아, 색깔이 빨간색이어가지고 마음에 들어?
응.
음, 탔을 때는 안 불편했어?
응.
괜찮았어?
응.
음, 조금 불편했어?
조금.
너무 높아서? 얼마나 높아?
내일 때랑 탈 때가 불편해.
아, 내릴 때랑 탈 때는 살짝 불편해?
응.
너무 높아서?
응.
음,
이렇게 높아서 내가 올라갈 때 엉덩이 좋아해.
음. 아, 혼자 탈 수 없어서?
응.
여기 차 타고 나서는 불편하진 않아?
어.
아,
랭글러는 연비가 안 좋다고 인식이 강합니다. 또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연비가 더 안 좋은 것인지 궁금해서 이번에 직접 확인해 보았습니다. 고수동굴 주차장에 도착을 해보니 연비는 9.7km.
좋아. 좋아.
좋았어요? 다솜이 좋았어요?
네.
엄마는요?
저도 좋았어요.
어떤 부분이 좋았어요?
일단 시야가 너무 확 트여가지고 그 부분이 제일 좋았어요.
2열을 타고 지금 1시간 반 넘게 운전하고 왔는데 주차감은 좀 어땠어요?
살짝 덜컹거리긴 했는데 그게 엄청 불편할 정도는 아니었어요.
고속도로 위주이긴 했는데 거리 느낌이 좀 많이 불안할 정도였나요?
불안하진 않았어요.
지프 랭글러에 대해서 약간 장점하고 단점 하나씩 좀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?
장점은 일단 진짜 차체가 너무 높아가지고 전체 시야가 확 트인 느낌이 좋았어요. 풍경 볼 때도 훨씬 좋았고. 단점은 시트가 엄청 부드럽고 편한 느낌은 아니었어요.
일반 실생활에서 쓴다 그러면 이 정도까지는 불편할 정도는 아닌가요?
그 정도로 불편하진 않아요.
재미있는 사진도 찍고 신기한 동굴 구경도 탐험했습니다. 랭글러를 타고 멋진 경관이 있는 곳, 그리고 지프의 강력한 사륜구동으로 등판 능력을 느낄 수 있는 곳으로 올라갔습니다. 높은 곳에서 탁 트인 전경을 구경하고 이쁜 사진도 많이 찍었습니다. 가파른 언덕이 보여 그냥 지나칠 수 없었습니다. 랭글러라면 그냥 올라가 봅니다. 지프하면 모험과 자유, 이 두 가지가 잘 어울리는 단어입니다. 모험과 자유를 만끽할 수 있는 곳으로 드라이브를 다녀왔습니다. 지프 랭글러로 가족과 함께 동승하여 시승도 해보고 또 연비가 얼마나 나온지도 확인해 보았습니다. 그리고 액티비티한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 드라이브 코스까지 한번 다녀와 봤습니다. 지프 랭글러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있다면 언제든지 지프를 알려준 남자에게 연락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빠 저기 봐. 노란색 낙하산. 뒤에 좀 봐.
오, 진짜 낙하산.